우리는 건강한 속옷을 만듭니다. 2005년 편안하면서 아름다운 속옷을 만들자는 가치 아래 도비즈가 설립되었습니다. 인체 림프액을 순환시키는 순환계통의 일종인 림프계에 집중한 도비즈는 림프절을 압박하지 않은 노와이어 브래지어와 노라인 팬티를 개발했고, 와이어를 이용하지 않고도 가슴의 아름다운 라인을 살리는 입체적인 언더웨어를 디자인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비비안을 포함한 유명 브랜드들과 제휴하여 ODM, ODDM 제품을 개발했으며, 그렇게 누적된 노하우와 편안함이라는 헤리티지를 담아 2010년 자체 제작 브랜드 바디블루가 탄생하게 됩니다. 바디블루의 제품은 편안한 착용감과 우수한 품질을 바탕으로 한국 코스트코 18개 점에 입점하였고, 이후 코스트코 타이완, 코스트코 차이나 등 국제적인 시장으로 수출되어 전 세계 고객들에게 활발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안티박테리아 원단인 바디 AB 플러스를 자체 개발했습니다. 그 결과 편안하고 건강하면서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 언더웨어는 도비즈만의 경쟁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모든 노력의 결과로 도비즈는 2020년 100만 불 수출의 탑에 선정되며 언더웨어 시장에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 당신이 입고 싶은 속옷을 만들겠습니다. 건강한 아름다움을 창조합니다. 도비즈.